자, 여러분, 변기 시공할 때 어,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거 뭐냐면은 음, 보통 변기를 내가 패킹을 제대로 꽂고 제대로 어, 배관에 맞춰서 시공했다 하여도 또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이 변기 자체 내부의 크랙으로 인한 누수와 실밥으로 인한 누수가 발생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말 그대로 지금 욕실을 보면은 지금 욕실은 구배가 지금 이 위에서 지금 아래로 유가 쪽으로 이렇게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대부분 보면은 이렇게 타일라인에 이렇게 메지 라인이 있습니다. 이렇게 요 부분으로 해서 만약에 물기가 있으면 이 부분을 타고 이게 물기가 통과한다고 보시면 돼요. 통과하면은 결국에는 이제 이쪽으로 물이 이렇게 새어나오는 것 같은 그런 효과가 나타나는데요. 대부분 이런 데서 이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어, 변기를 안 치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주변의 물기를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주변의 물기를 제거를 하지 않고 어, 그냥 놔두게 되면 자연스럽게 고여있던 물들은 흘러서 당연히 이쪽으로 반대 방향으로 타고, 타고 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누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 전혀 몰라요. 그리고 만약에 시공을 하고 나서 바로 물을 뿌리면은 또 그게 누수인지 아닌지를 이걸 구분을 못하고 작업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내가 물을 청소를 하려고 뿌려서 누수가 아닌 그 청소에 의한 물이라 그러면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변기라는 거는 모르는 거예요. 이 하부를 일부러 돋보기 들고 보시는 분은 하나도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요. 구배라는 거를 잘 생각을 하시고 그 구배에 맞춰서 어 이제 시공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 오해하시는 게 뭐냐면, 음, 제가 이제 첨부 사진을 올릴 건데요. 대부분 이제 변기가 누수가 된다고 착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게 왜 그러냐면 지금 이 변기는 원피스 변기입니다. 원피스 변기인데 원피스는 뭐 이음매가 없기 때문에 다른 부분에서는 물통 부분이나 셀 일은 없어요. 근데 뭐 예를 들면 이런 고압호스 부분, 그 다음에 이 위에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이런 필밸브, 필밸브 연결 부분, 이런 부분에서 셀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뭐 만약에 물기가 앞에 고여 있는데 대부분 당연히 보십시오. 여기는 구배가 당연히 이렇게 내려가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에 물이 한 방울이라도 떨어져 있으면 당연히 이 메지 라인 쪽으로 물이 고이게 됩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착각을 하는 게 당연히 물이 샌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거는 잘 알고 하셔야 되는 거고, 만약에 물이 새는 것 같다 싶으면 그 부분을 깨끗이 닦아놓고 시간을 두고 보십시오. 그리고 물을 몇 번 내리시고요. 그래서 변화가 없다 싶으면 그건 누수가 아닙니다. 근데 그런 착각들을 많이 하세요. 그러면은 서로 번거롭잖아요. 누수가 아닌데 누수라고 우기면서 이렇게 누구한테 전화를 해서 누수라고 하면 그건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조치사항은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투피스 같은 경우는 이제 물통 부분, 물통 부분에 이제 오버플로우가 연결되는 부분과 그 다음에 부속 연결되어 있는 그 조인트나 아니면 이제 패킹이 제대로 어, 연결이 안 되거나 패킹이 짜부러지는 패킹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렇게 우리가 흔히 말해서 뾰족한 패킹 같은 경우는 괜찮은데 이 널쩍한 패킹이 있어요. 그거는 음, 규격이 이렇게 조금이라도 틀어지면은 이렇게 씹혀 가지고 누수가 되는 확률이 있어요. 근데 다 잡는 방법은 얼마든지 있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을 잘 보시고 하셔야 되고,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물기를 제거를 한 상태에서 물을 계속 내리는 겁니다. 시도 때도 없이 내려야 돼요. 한 적어도 한 여덟 번, 열 번 정도는 이렇게 일을 하면서 계속 내려줘야지만이, 만약에 누수가 되면은 이 초미세 누수가 있고 일반 누수가 있는데, 초미세 누수는 이게 물 한두 번 내려서는 절대 새지가 않아요. 이거는 적어도 한 여덟 번, 열 번 내려도 그때 셀까 말까 하는 그런 누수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잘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나오지? 네. 이제 완전히 마른 상태가 되면 그때 이제 매질로 또 충분히 늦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잘 확인을 하시고요. 잘 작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작업이야 당연히 정석으로 시공하는 게 좋겠지만 이런 변수 같은 거를 계산 안 하고 작업을 하신다면 나중에 두 번 작업하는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잘 생각하시면 되겠고, 여기는 지금 우리 김 부장이 변기를 놨고 지금 정심을 이용해서 변기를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변기가 어, 제대로 이제 설치가 된 것 같습니다. 어, 이제 뭐 이런 부분들만 조금만 생각하시고 작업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그 후에 이제 메지를 놓고 마감을 치면 되는데, 어, 메지는 제가 이따가 우리 김 부장이 이제 메지 넣는 걸 한번 영상을 한번 올려 드릴게요. 어, 어, 아마 저희는 장갑을 안 끼고 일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장갑을 끼고 하시는 게 좋겠고, 저희는 이제 익숙해 있어서 일부러 장갑을 안 껴요. 왜냐면 장갑을 끼면은 디테일하게 마감을 치기가 힘들어서 될 수 있으면 저희는 뭐 손톱이나 이런 거 하나도 없어요. 맨날 백 시멘트 만지는데도 깨끗한 상태고, 시멘트 똑이 있는 분들은 장-, 맨손으로 장갑 하시면 안 되고, 맨손으로 하실 때도 이 손이 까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잘 알고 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이었습니다.